안녕하세요. Philtop 부동산의 저스틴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 동광몬테라스 스위츠 스튜디오 타입에 나와봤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먼저 좌측에 신발장 보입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이 하단에 또 신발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우산 같은 걸 길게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 혼자 아니면 둘 정도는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이제 좌측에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는 이제 심플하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3구 쿡탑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환풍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4개로 이렇게 수납함이 짜져 있고요. 수납함도 안에 보시면 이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 이제 개수대 굉장히 크게 짜져 있고, 이렇게 이제 나오고 이제 호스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도 이렇게 이제 수납함, 그리고 서랍 등, 예, 뭐 숟가락 이런 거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조미료 같은 거 넣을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이제 스튜디오 타입이기 때문에 큰 이제 식탁은 필요가 없으니까요. 2인용 식탁 간단하게 쓸 수 있도록 나무 무늬로 된 2인용 식탁이 있고요. 자, 여기 스튜디오 타입인데 굉장히 큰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양문형은 아니지만은 예, 상하단 이렇게 나눠져 있는 예, 냉장고가 큰 게 들어가 있고요. 혼자 아니면은 둘이 쓰실 때 충분하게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화장실인데요. 자, 화장실 보시면은 이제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지금 강화유리로 지금 분리된 샤워 부스가 있어서 물이 안 튀기고 굉장히 깨끗하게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스튜디오 타입 안쪽에 이제 침대가 있는데요. 침대는 굉장히 크게 퀸 사이즈 침대, 화이트 톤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협탁 하나 있고요. 그 앞에 테이블 뭐 다용도로 좀 쓰실 수 있도록 테이블을 갖다 놨습니다. 그 맞은편에 보시면은 이제 한 50인치 정도 되는 TV, 그리고 TV 다이가 깔끔하게 놓여져 있고요. 상단에는 이제 실링형 에어컨으로 충분히 공간을 커버하기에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납할 수 있게 또 붙박이장이 4쪽짜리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네, 굉장히 크게 옷 놓고 또 밑에 이불 같은 거 넣을 수 있도록, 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베란다로 나가 보시면은요. 지금 이 세대는 베란다 칠을 다시 새로 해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누수되는 부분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는 여기 이제 네, 보시면은 안쪽으로 네, 세탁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예, 통돌이 세탁기 8kg짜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수기 위쪽에 있고요. 자, 이 세대는 지금 앞쪽이 이제 조금 가려져 있는 건 있는데 view를 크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굉장히 가격이 메리트 있게 나왔습니다. 보통 이제 가격보다 한 20% 이상 저렴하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크게 이제 view가 상관없으신 분들이나 여러분들은 이제 와서 상담 받아보시고 빨리 ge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